밖으로 나갈 수 없어. 간단하게 음료 한 잔 먹고. <clears throat> 아, 지금 타프 치는 동안 녹화가 잘 되고 있나 봤는데, 아유, 핸드폰이 뜨거워서 카메라가 <laughs> 꺼졌어. 녹화를 못하고 있더라고. 몇 분 날라갔어. 일단 테이블부터 빠르게 세팅하고 식사부터 할게요. 아, 테이블 뜨거워. 아, 뜨거워. 타 죽을 뻔 했다. 아, 아, 얼음이 녹진 않겠지? 아, 모르겠다. 냉면 사왔는데 냉면으로 시원하게 좀 이렇게 했습니다. 어. 모기도 있는 것 같긴 해. 모기 하나 좀 치고, 아, 빨리 냉면 좀 먹어야겠다. 죽겠다. 갈증난다. 그래도 바람은 살살 분다. 아주 죽을 맛은 아닌 것 같아. 그래도 힘들. 너 힘은 든다. 냉면을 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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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면 하면 되겠다. 가스 안 갖고 왔네? 어, 끓는 물에 면을 투하! 사십 초만 끓이면 된대요. 사십 초만. 이제는 그늘에 있으니까 좀 할만해진 것 같은데. 캬. 얼음 좀 넣고. 빨리 빨리. 분다 불어. 마음만 급해. 이게 바로 보양식 아니겠습니까? 죽을 것 같으니까. 와. 아, 이거지, 이거지. 사실 요거랑 같이 먹으려고. 택배 편육. 혼자 떠들고 있었네. 응.
아, 음. 오독오독 쫄깃쫄깃. 왜 저러는 거야? 같은 사람인지 다른 사람인지는 모르겠지만.
오랜만에 스태츄 화로대 힐테이트 이백팔십까지 왔는데, 여기가 사이트가 다 잔디밭이다 보니까 팀장님이 이 화로대 받침대 위에다가 피워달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잔디 보호를 위해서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아이고! 실내가 박염포가 있긴 한데 그래도 팀장님이 여기다 하라고 하니까 여기다 해야지. 붙여보자고.
아니, 일단 얼음이 부서지질 않아가지고 얼음이 또 하나 사왔어. 갈증이 계속 납니다. 갈증이. 와, 씨. 얼음이 어떻게 다 덩어리가 됐지? 아, 밑에는 깨졌는데 위가 안 부서져서. 씨, 이거 안 깨져. 아, 아, 차가. 아, 또 찢어졌나봐. 아, 빤스는 일단 요만큼만 하고, 어우, 차가. 일단은 소량의 얼음만 빼고 다시 붕. 조금 녹으면 좀 할 수 있나? 일단 넣고. 아, 아, 살살하지. 시원하게 그냥 소맥을 말아 먹겠습니다. 아까 뭐 식사도 늦게 해서 뭐 생각은 아직 별로 없고, 사실 밥을 일하기보단 그냥 안주거리를 하나 더 사오긴 했는데 조금 이따가 먹을게요. 지금 얼음은 누가 처음 만들었을까요? 최고. 조금 먹다가 뭐지? 불곱창? 그거 사왔는데 같이 먹을게요, 이따가. 아, 자, 안주로 먹으려고 사온 거는 요 막창 요걸 사왔는데 요거 구워서 천천히 사부작 사부작 한잔 해볼게요. 음, 양념도 소스도 좋구나. 막장장 프라이팬을 데우고 더 먹어보자. 저는 큰 술. 도착 자체를 늦게 해가지고 뭐 뭘 해먹을 시간이 없었다. 어? 뭐가 막 귀여우냐? 꺼져! 아니 도대체 저 오토바이는 한 사람이야 여러 사람, 또 딴 사람이야 뭐야? 왜 저러는 거야? 저러는 거야? 가위가 있어야 되나? 어, 틀 뻔했어. <laughs> 좀 깜깜하죠? 좋죠. 음. 나이스. 좋아 좋아. 응. 쟨 출근도 안 하나 왜 저러는 거야? 음. 음. 나도 내일 출근하는데 일하고 있지? 이제 소주로 껌껌해서 잘 안 보이네. 술이 얼마나 찼는지. 음, 자. 와, 얼음이 없으니까 소주가 되게 따뜻하당. 벌레 집합. 자, 자기 전에 그냥 뚜껑 하나 까고 잡시다. 음. 먹을 생각은 별로 없었는데 나의 배고픔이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하다. 야, 내일 안 먹으면 되지. 빨리.
아, 저 이제 이거 라면에다가 소주 요거 남은 거 비우고 가겠습니다. 아, 이제 가을이야. 밤에는 시원해요. <coughs> 시원하다. 이제 시원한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clears throat> 낮에는 꽤 오래까지 더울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짠 하면서 저는 이제 먹고 잘게요. 샷. 빠이빠이. 아침 먹고 갈 준비를 해보자. 겁나 뜨겁네요. 어휴. 차차. 이제 기어다니. 아! 파리가 이렇게 생겨. 어, 뜨거워. 많이 뜨겁. 아! 아, 꺼져! 파리가 미쳤나봐. 자꾸 잘, 달라붙네. 미치겠네. 아, 간지러워. 와, 파리 미친 거 아닙니까? 왜 이렇게 달라붙어? 와, 바람 부니까 시원하다. 아, 비행기. 아, 설거지도 해왔으니까. 아, 갈 준비를 해봅시다. 가자. 와, 뜨니까 죽겠네. 엄청 덥습니다. 춥습니까? 아, 물 많이 드세요, 물. 아, 저는 이제 또 오늘 출근을 해야 돼서 이제 좀 빠르게 좀 정리를 하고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아, 이제 밤에는 시원하더라고. 바람이 많이 불고. 오늘 여기 동학사 힐링 캠핑장, 여기 풍경은 아주 예술입니다. 근데 너무 더워, 그늘 없어. 아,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이거 안 집어. 꼬르제였습니다.